옷깃 멋지고 맵시 고치고 오늘은 기분이 좋아. 너의 문자에 괜히 또 설레네. 애타는 내 마음을 더 난 또 불안해져. 너를 만나면 인사 한마디도 못하고 끝나지는 않을까. 에라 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어차피 넌 내 데스티니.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루어타운의 가브리엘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보팅 세팅하니까 벌써 땀이 한가득이네요. 오늘은 삼월 십오일 지금 화요일이고요. 지금 다섯 시 십팔 분입니다. 오후 다섯 시 십팔 분. 아까 제가 여기 세 시 반, 네 시 왔는데 좀 작은 아버지랑 한 시간 넘게 통화하면서 조금 늦어졌어요. 자, 보시면 원래 여기가 초입이죠. 초입이고 원래 물이 지금 한참 요까지는 원래 다 빠져 있어야 정상인데 지금 물이 저 초입까지 다 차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 지금 괴산댐은 어제서부터, 어제서부터 지금 십사 톤씩 계속 방류를 하고 있어요. 지금 십사 톤씩 방류를 하고 있는 상황에 지금 괴강에 나왔습니다. 괴강에서 지금 이른감이 없잖아 있는데 지금 보트, 벨리보트를 펴서 오늘 보팅 낚시를 좀 야간 낚시를 하러 왔고요. 오늘 고민을 많이 했어요. 오늘 미호천을 갈까 좀 달천을 올까 고민을 하다가 어차피 뭐 내일 미호천 가면 되니까 오늘은 이제 궁금한 김에 그냥 달천에 가서 꽝 치더라도 달천 또 상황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좀 이른 좀 감이 있지만 먼저 한번 앞서 다녀와 보자 해서 오늘은 좀 달천으로 좀 땀 좀 빼러 왔습니다. 아, 오랜만에 지금, 오랜만이 아니죠. 올해 지금 첫 보팅을 좀 지금 삼월 중순에 시작을 하는데 지금 고기들이 막 뛰어요. 베이트 피시들이 뜨는 거, 뛰는 걸, 지금 피라미들이 점프 뛰는 걸 지금 고기들이 뛰는 걸 보니까 개인적으로는 좀 징조가 좋지 않나 싶고요. 뭐 오늘 꽝 칠 수도 있습니다. 보트까지 펴놓고 꽝 칠 수도 있는데 뭐 남자 뭐 있습니까? 궁금하고 또 하고 싶으면 그냥 해보고 여기가 안 나온다 싶으면 내일은 미호천 가면 되는 거니까 일단 뭐 큰 부담 없이 오늘 한번 달천에서 보팅 낚시하면서 쏘가리 과연 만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 주시고, 그리고 올해서부터는 이제 쏘가리, 저는 catch and release 누차 말씀드리지만 제가 쏘가리를 손질하고 먹는 게 싫어서 항상 잡고 놔준 것 뿐이지, 어, 쏘가리를 catch and release라는 운동 자체를 이제 추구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언제든지 먹을 일이 있고 주위에서 필요하다 그러면 갖다 줄 거고 또 같이 먹을 거고, 그리고 더군다나 또 제가 루어꾼이기 때문에 루어꾼이 쏘가리를 잡아봐야 얼마나 많이 잡겠습니까? 딱 필요한 만큼 잡아서 필요한 만큼 이제 취하면서 이제 먹방까지도 좀 앞으로 진행해 볼 예정이라, 아무튼 이제 그렇게 올해 컨텐츠는 좀 쏘가리를 취하는 쪽으로 그렇게 할 거고요. 오늘도 쏘가리를 잡으면 어, 부탁하신 또 지인이 있어서 오늘 갖다 드릴 겁니다. 깨끗한 데 나왔으니까. 그래서 오늘 한번 보팅 좀 해보고, 야, 시작하기 전에 수온부터 재볼까요? 오랜만에 또 이렇게 말이 길어졌는데 하, 하고 싶은 말은 참 많지만 저도 말하기가 참 힘듭니다. 자, 수온 팔 점 이 도, 팔 도, 팔 도, 팔 도. 지금 네 번 재봤어요. 팔 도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사실 수온이 그렇게, 자, 오늘 이 말을 좀 밑밥일 것 같아서 할까 말까 고민을 하다 해야 될 것 같아요. 밑밥이라도 좀 깔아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괴산댐에서 십사 톤씩 어제서부터 지금 방류를 하고 있고 만수위 상황이잖아요. 둘 중에 하나예요. 진짜 말 그대로 도 아니면 뭐예요. 어떤 얘기냐면, 첫 번째로는 어느 정도 수온이 오르고 있었는데 지금 방류를 하면서 수온이 갑자기 또 확 낮아졌을 거예요. 그거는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어, 그러면서 지금 수온이 다시 낮아졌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극히 더 다시 예민해졌을 수도 있고, 다른 한편으로는 갑자기 수위가 높아지고 유속이 생기면서 쏘가리들이, 어, 좀 어설프게 깨어났다가라도 이제 물 흐름이 좀 이제 없는 홈통에 들어간다든지 뭐 좀 물 이런 조류, 유속을 좀 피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좀 더 움직이지 않았을까, 더 깨어나지 않았을까 하는 좀 그런 두 가지의 좀 추측이 지금 있는데, 진짜 말 그대로 도 아니면 뭐예요. 활성도가 정말 좋던지 아니면 진짜 예민해져서 원래는 나올 법 했는데도 오히려 더 지금 입을 다문 상황이 됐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 요 방류가 좋게 작용하는지 아니면 정말 최악의 상황으로 좀 됐을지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옷기 멋지고 맵시 고치고 오늘은 기분이 좋아. 너의 문자에 괜히 또 설레네. 애타는 내 마음을 더 난 또 불안해져. 너를 만나면 인사 한마디도 못하고 끝나지는 않을까.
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어차피 넌 내 데스티니. 에라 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어차피 넌 내 데스티니. 눈부신 아침 설레는 느낌 왠지
히트, 입질, 바이트. 쏘가리다, 이거 쏘가리다. 오케이. 여섯 시 삼십육 분. 자, 아까서부터 숏 바이트가 뭐가 들어오긴 들어왔었는데, 자, 이거 쏘가리 같아요? 야, 힘쓰는 것 봐봐. 아, 아니다. 어, 쏘가리인가? 저거 뭐야, 이거? 뭐가 정흡, 야, 정흡했는데, 야, 쏘가리가 아니네. 쏘가리가 이렇게 클 리가 없지. 야, 누치. 이런 누치. 야, 흥, 진짜. 야, 심쿵했다, 진짜. 누치가 정업을 했어. 야, 힘쓰는 것 봐봐. 아우. 야, 나와. 자, 어우. 야, 누치가 사이즈도 좋고, 야, 누치가 정업을 하네요, 누치가. 자, 누치가 정업을 했습니다. 어우, 누치. 어우, 누치. 자, 너는 립그립으로 쓴다. 내가 어쩔 수 없다. 어, 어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야, 일로와. 오, 사이즈 봐봐, 이거. 어마어마하네, 어마어마해. 야, 누치 큰 거 나왔다, 큰 거. 어우, 야, 징그럽다, 징그러. 이야, 여러분. 어우, 첫 고기는 누치가 나와버렸습니다, 누치가. 어휴. 야, 누치가 대, 얼마나 큰지 보이시죠? 잘 보이시나? 누치. 어, 제 손 갖다 대봐요. 야, 누치가 사이즈 좋은 녀석이 먼저 보여주네요. 쏘가리가 지금 나와야 되는데 지금 빨리 쏘가리 잡아야 돼요. 어째 눈치 없이 누치가 나오니, 아휴, 참 이름값 하네요. 눈치 없이 누치가. 쏘가리가 나올 것 같은데, 참 분위기는 좋은데. 자, 이제 어둠이 깔리기 시작하는데 요맘 지금서부터 좀 입질이 여긴 들어와야 돼요. 그리고 여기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괴산 달천권 중에 조금 빨리 시작하는 곳이라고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과감하게 와봤는데, 요 무렵 딱 요 시점서부터 지금 입질이 들어와야 아, 좀 오늘 나오겠구나 하는 그 뭔가 확신이 드는데, 하, 좀 숏 바이트 비슷한 거를 좀 몇 번 받긴 받았는데 그게 숏 바이트인지 돌인지 사실 아직 분간이 안 돼서 말을 안 하고 있어요. 원체 돌을 박박 끌고 있기 때문에 돌에 톡 튀기는 건지 아니면 진짜 그게 딱 돌에서 입질을 하는 건지 아직까지는 확실한 바이트를 좀 받지 못했습니다. 근데 방금 누치는 정확하게 입질을 했어요. 뭐 하나 히트했어요. 근데 왜 사이즈가 꺽지 사이즈냐? 뭐 하나 히트했는데 지금 일단은 좀 예민한 것 같아서 후레쉬랑 카메라를 껐어요. 근데 지금 폴링 바이트가 들어왔는데 꺽지 같아요. 맞지? 야, 꺽지가 사이즈 좋네. 그래, 너라도 안 나오면 섭하지. 꺽지 밑에 걸렸습니다. 꺽지가 나왔어. 꺽지가. 에, 어, 차다. 야, 어체가 상당히 차요. 어체가. 자, 이제 여덟 시 오십팔 분입니다. 이제 아홉 시가 다 됐는데, 어, 오늘 딱히 뭐 진짜, 어, 쏘가리 입질이다 할 만한, 어, 입질은 솔직히 못 받았습니다. 긴가민간 입질은 몇 번 있었는데 그마저도 확실한, 어, 입질이다 라고 느끼지 못했기 때문에 그냥 못 받은 것 같고요. 일단 솔직하게 뭐 추운 거는 둘째치고 계속, 어, 발을 물에 담그고 있으니까 발이 시려서 처음에는 시렵다가 나중에는 아프다가 지금 거의 감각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못 걷기 전에 가서 짐 정리, 보트 정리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이제 나갈까 하고요. 어, 솔직히 좀 욕심이 없었다 그러면 거짓말이겠죠. 오늘 보팅하고 또 보팅해서 어떻게 보면 이제 아다리가 잘 맞으면 마리수도 사이즈도 노려볼 법하다라고 좀 생각을 해서 왔는데, 어, 좀 핑계 아닌 핑계, 자기 위안을 좀 삼을 만한 어떤 상황을 말씀드리면 확실히 방류, 지금 방류 어제서부터 하고 또 지금도 방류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방류의 영향이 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방류를 안 했었더라면 나올 법하지 않았나 라는 또 그런 하나의 또 의문을 가진 채 철수하게 되었는데, 확실히 이제 뭐 방류를 해도 수온은 팔 도, 방류를 안 했더라면 십 도는 넘지 않았었을까, 이제 수량이 없었을 때 평소였다면. 그래서 일단 아무튼 방류함으로써 수위도 많이 불고 좀 유속이 상당히 빨라요. 유속도 상당히 빠른데다가 수온이 아무래도 급격히 떨어졌을 거라고 이제 봤을 때, 어, 예민하다. 어, 그래서 이제 방류를 멈춘 후에 나중에 다시 수온이 또 어느 정도 올라올 무렵쯤 다시 한번 찾아와 보겠고요. 이제 달천 상황, 물 상황이나 달천 좀 이렇게 입질이 있나 없나 또 궁금하신 분들 분명 계실 거라고 생각해서 그 부분 만족시켜 드리는 걸로 저도 만족하고 여기서 이만 철수할까 합니다. 다들 감기 유의하시고 또 요새 코로나 여기저기 난린데 코로나 유의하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